뉴욕 증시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차익 실현으로 인해서 주가가 변동성을 보인 지 하루 만에 다시 상승 랠리로 복귀한 모습인데요. 어, 오늘 상승도 제법 강했습니다. 어, 일단 상승 출발을 했고 또 계속적으로 치고 올라가는 형태의 느낌으로 대부분 양봉 마감이 됐거든요. 여기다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은 경기 지표가 좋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기업 실적도 상당히 괜찮게 나왔습니다. 자, 이대로 쭉 간다면 산타랠리가 어, 그대로 현실화되는 모습이 될 텐데요. 기대감이 좀 커지고 있죠. 자, 이 상황들 다시 알아보도록 하고요. 자, 건설주도 걱정이 좀 많으시죠? 음, 건설주 도대체 언제 올라가는 거야? 네, 이번에 산타랠리에서도 전혀, 네, 움직임이 없는 건설주들. 뭐, 한 가지 이제 뭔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이제 배당금이 조금 높게 나온다. <laughs> 뭐 그런 정도이긴 한데, 이 배당 투자를 할 수 있는 날도 이제 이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음, 건설주들의 랠리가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다는 것은 조금 부담스럽겠죠. 건설주들 어떤 식으로 봐야 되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고요. 어, 개인들의 최선호주, 즉 국민주가 삼성전자에서 이차전지로 옮겨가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 삼성전자가 상승세를 보이면서 팔아먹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답니다. 너무나 반가운 소식인데요. <laughs> 네, 이렇게 팔아먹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우리한테는 기회가 더 많이 오겠죠. 자, 근데 그 자금들이 다 이차전지로 가고 있답니다. 자, 삼성전자를 왜 내가 사서 물렸는지를 전혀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얘기인데요. 어, 매우 큰, 네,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부분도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은 동지입니다. 동지. 밤이 제일 깊은 날이죠. 이런 날은 이제 아가들이 많이 만들어지기도 <laughs> 하지만, 네, 어, 보통 이제 팥죽이나, 네, 그런 것들 많이 드시잖아요. 어, 팥죽을 못 드시는 분들은 오늘 빨간 불기둥이 나타나서, 어, 이 빨간색으로 도배가 될 겁니다. 자, 오늘 증시가 잘 올라서 빨간색, 어, 팥죽의 역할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 팥죽 증시라고 생각하시면서, 네, 오늘을 좀 잘 넘겨보자고요. 오늘은 뭐, 다른 거 하지 마시고요. 오늘은 밤이 깊, 길고 또, 어, 굉장히 깜깜한 그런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은 아시죠? 네, 일찍 불 끄고 집에 가셔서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크리스마스 또 연휴가 오잖아요. 그죠? 자, 미국 증시 상황 보시면은요, 붉은색, 네, 빨간색 불기둥입니다. 아, 이번 주말을 기분 좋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일단 기대치가 굉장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 잠깐의 어떤 조정에도 바로 달라붙는 모습이 나타나죠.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차익 실현에 대한 부분들은 기술적 하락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부분들은 네, 뭔가 이제 펀더멘털이 무너졌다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악재가 나온 것이 아니다라면 금방 기술적으로 또 해소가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우지수와 나스닥이 모두 상승 마감을 했는데 상승 출발해놓고 나서 살짝 들어가다가 막판에 또 끌어올리죠. 다우지수가 플러스 영 점 팔칠, 나스닥은 플러스 영 점 일육 상승 마감했습니다. 굉장히 강한 상승이에요. 양봉이고 어제 하락한 부분들을 대부분 회복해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 나는 밑으로 내려가지 않을 거야 라는 인식을 주게 되는 모습이죠. 자, 이렇게 된다라면 어, 이번 주말 하루 더 남아있죠. 미국은. 그 다음에 다음 주 넘어갔을 때 어, 얼마 남지 않은 이 거래 며칠만큼을 더 상승으로 끌고 올라갔을 경우가 생겨날 수도 있겠습니다. 잘하면 우리도 어, 연중 최고치, 즉 이천칠백에 근접하는 모습까지도, 또는 어, 모르죠. 또 한번 돌파가 될런지 이천육백 넘어갔던 것처럼 확 뛰어 올라가면서 이천칠백도 돌파해주면은 내년도에 대한 기대감이 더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긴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더 빠른 속도의 아, 주가 회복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아 보여집니다. 자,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음, 지디피, 네, 이 주 후반부에 발표될 경제지표들 이제 뭐 거의 다 나왔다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지디피 발표가 괜찮았습니다. 어, 지금 보면은 삼 분기 국내 총생산은 전기 대비 연율 사 점 구 퍼센트 증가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조금 낮은 수치죠. 왜냐면 예상치가 오 점 이 정도, 네, 오 점 일 정도 이렇게 나왔었는데요. 어, 요거보다는 조금 낮아진 수치예요. 근데 요 사 점 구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라는 것은 이게 사실은 미국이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미국 같은 국가들은요, 이렇게 지디피가 사 퍼센트, 오 퍼센트씩 증가하면 안 돼요. 아시죠? 규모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안 되고 보통은 일 퍼센트대, 네, 또는 그 미만으로 성장세를 계속 유지하죠. 자, 근데 지금 이렇게 사 점 구 퍼센트, 네, 오 퍼센트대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뭐냐면 지난 코로나 이후로 경기가 굉장히 안 좋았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저효과로 인하여 성장률이 좋아지고 있다라는 식의 의미가 되는 거죠. 자, 아무튼 네, 이 정도 했다라는 것은 경기가 갑자기 급변동을 하지 않고 꾸준한 성장세를 유지하게 될 것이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네, 경기 연착륙에 대한, 네, 경기는 어차피 점점점 네, 또 좀 줄어드는 형태로 가겠죠. 지금은 뭐 급속도로 회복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팽팽한 구간까지도 가게 됩니다. 근데 그 구간까지 가는데 빨리 갈 것이냐 천천히 갈 것이냐 거기에 대한 부분인 거죠. 그러니까 그 내용으로 보시면 어, 괜찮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좀 되겠죠. 나쁘지 않습니다. 네.
어, 인플레이션이 하락하게 되면서 성장도 좀 둔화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지만, 어, 소비라든지 어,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 이제 받쳐주게 된다면 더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다가 한 가지 더 좋은 소식이 전해진 게 뭐냐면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이죠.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을 내놓으면서 아마 팔 퍼센트 정도 급등을 했습니다. 음, 반도체 기업들 전체적으로 다 괜찮을 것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 좀 되는 거고요. 이 마이크론의 주가가 팔 퍼센트 정도 올랐다는 것은 반도체 기업들에게 굉장히 호재가 됩니다. 왜냐하면 반도체 업황이 좋아지고 있다라고 얘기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죠. 좋아질 수 있, 좋아지고 있다라는 부분이 되는 거에다가 우리나라는 지금 마이크론과 하이, 어, 마이크론보다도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더 강한, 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내용이 되기 때문에 어, 야, 쟤도 실적이 좋아졌어? 그럼 우리도 좋아지는 거지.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자, 조금 더 올라가면 이제 개인들이 더 열심히 팔아주는 그런, 어, 시점이 좀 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칠만 오천 원대까지 삼성전자 가면서 이제 개인들이 많이 물려있다고 볼 수 있었던 칠만 사천 원 이 자리에 넘어서면서 매도가 많이 나온 걸 보여지는데 아마 팔만 원, 구만 원 가면 더 많이 매도가 나올 거예요. 너무나 네, 좋은 일이죠. 고맙습니다. 그러면서 널, 냅둑냅죽 우리는 다 받아 먹으면 됩니다. 네. 아, 생각만 해도 짜릿하죠. 자, 조금 이따 다시 얘기하고요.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어, 또 다른 경제지표, 네, 주간 실업보험 청구 건수, 실업수당 청구 건수죠. 직전주보다 이천 명 증가했다. 실업지수는 약간 안 좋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고용은 조금 나빠지고 경기는 좀 좋아지고, 그 다음에 뭐 좋아진 거라고 하긴 그렇지만은 그래도 나쁘지 않았고, 어, 그 다음에 뭐 금리 인하는 확실시 되고, 뭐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내용이 좀 되는 거죠. 자, 아무튼 요런 식의 내용들이고요. 뉴스가 뭐 이제 금리 쪽보다도 경기 지표에 좀 더 많이 집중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서, 어, 좀 괜찮아지고 있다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이쯤에서 한번 볼까요? 자, 삼월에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은 팔십이 점 구 퍼센트. 와, 점점 올라가네요. 네. 진, 어, 어제 같은 경우는 팔십사 점 이 퍼센트인데 조금 내려가긴 했습니다만은 점점 올라간다 보시면 됩니다. 지난번에는 그래도 삼월 달에 금리 인하할 가능성을 뭐 육십 퍼센트, 어, 오십 퍼센트 막 이렇게 봤었는데 지금 팔십이 점 구 퍼센트면은 거의 확실시 된 거 아니냐 <laughs> 이렇게 얘기가 나올 정도니까요. 네, 영 점 이오 포인트 인하할 가능성은 칠십일 퍼센트 정도 되어 있다. 그럼 뭐야? 어, 영 점 오 퍼센트 인하할 가능성도 한 십몇 프로 된다는 얘기예요? 와, 이, 그런 거예요? 어, 동결할 가능성은 지금 뭐 십, 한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요. 그건 뭐 신경 쓸 거 없겠고, 야, 그럼 삼월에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내년도에는 생각보다 더 빠른 주가 상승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대비를 철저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자, 그렇게 보시면 우리나라 국내 증시 뭐 역시 오늘은 기대감을 좀 가질 수 있겠죠. 어제 막판에 삼전이랑 밀어올리는 모습 보면은 오늘 한번 치고 올라갈 수 있겠다 생각이 좀 들죠. 다만 여기서 한 가지 조심해야 되는 것은 뭐냐? 오늘은 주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연휴를 앞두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 주는 사실상 삼 거래일이 남아있긴 합니다만, 어, 이십팔 일날 폐장이고 이십칠 일날 배당락이 있죠. 어, 배당 기업들이 뒤로 좀 미뤄졌다고 하더라도 이십칠 일날 배당락이 있고 막, 막 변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일까지는 매수를 통한, 아, 그런 그 배당을 위한 매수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겠습니다만 이십칠 일, 이십팔 일이 되고 나면 어, 상황이 좀 급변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체크하시고요. 일, 일단은 치고 올라가는 모습들이 빵 치고 올라갔을 때 거기서, 어, 변수를 만약에 보인다라면 일단 멈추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상승 출발을 하게 됐을 경우에 어, 상승 출발했구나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요. 한 발짝 물러서서 천천히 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 연휴가 이제 삼 일, 그 다음에 다음 주까지 했을 때 뭐 연말에 그냥 막 다 쉬어버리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랬을 경우에는 거래량이 감소해서 변동성이 좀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만 잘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야기 넘어갈게요. 네, 산타랠리에서 소외된 건설주들, 규제 완화 등 여러 가지 약발이 안 먹히고 있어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건설주들이 조금, 네, 부진한 부분들이 많이 있죠. 근데 이것도 이미 말씀은 다 드렸어요. 왜냐면, 이 건설주들이 좀 이게 부진한 이유, 이건 뭐냐? 어, 지금 건설주가 올라갈 이유가 없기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되죠. 그거 말고도 살 게 많은데 건설주를 굳이 사야 될 이유가 뭐가 있냐? 그냥 가격이 싼 멍충이밖에 되지 않느냐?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실질적으로 이제 그 케이알엑스 건설지수 이게 영 점 구 퍼센트 하락했다. 시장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떨어져요. 구성 종목이 큰 시가총액이 어, 구성 종목 중에서 시가총액이 큰 디엘이엔씨, 에이치디씨 산업개발 이런 것들이 주가가 하락했기 때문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아, 글쎄요. 일단은 코스피, 코스닥이 다 올라가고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뒤로 후진하는 이런 업종군들 갖고 계시면 좀 답답하실 걸 생각합니다. 저도 건설주가 하나 있죠. 네, 개세건설. 네, 이 개세건설이 아, 좀 피곤해요. 그 개세건설은 그래도 이번에 주가가 많이 내려간 탓에 배당을 많이 주는 고배당주로 속했더라고요. <laughs> 참, 이게 좋은 이야기인지 나쁜 이야기인지 모르겠지만, 네. 배당을 많이 준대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따지고 보면은 뭐 망할 염려는 없다라고 생각했을 경우에, 어, 고배당주? 그렇다면 주가 쌀 때 조금, 네, 이런 생각들도 좀 해볼 법도 한데 사람들이 안 들어와요. 네. 자, 그래서 이 건설주들을 좀 살려보기 위한 어떤 제도, 규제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완화된 모습인데, 증시를 압박하던 하나의 요소, 주식 양도세 대주주 기준이 오십억 원으로 완화되었다. 네. 이거 지금 우리 어제 나왔던 이슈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오십억 원으로 완화되었다 그러면 연말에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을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타날 수가 있는 부분이 되는 거고요. 또 그 다음에 이제 국토교통부, 네, 장관 후보자가 주택경기 부양을 위한 규제 완화 의지를 밝혔다. 근데 뭐 이게 확실하게 나타나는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죠? 어, 이런 것들이 얼만큼 잘 될 것인가, 그냥 말로만 하는 거 아니냐, 또는 이제 뭐 총선을 앞두고서 나타나는 그런 부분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가 될 수 있어서, 음, 특별하게 기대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 실질적으로 이제 뭐 건설 경기는 이 주택 시장하고 많이 비교가 되잖아요. 이 연결이 되기 때문에 건설 경기가 지금 좋아지려면 미분양 사태라든지 이제 이 집값 하락에 대한 부분들이 해소가 돼야 되는데, 이런 부분이 좀 나타나고 있지 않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봤을 때, 어, 건설주들이 단기간에 올라오기는 조금 어려워 보인다라고 봐야 되겠죠.
정부의 정책적 지원도 기대할 수 있지만 건설주들의 반등은 내년에는 가능할 것이다. 이 이야기도 예전에 해드린 것 같아요. 내년에 언제쯤 가능하겠습니까? 부동산 시장에 대한 관망세 또는 주가 하락, 집값 하락을 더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내년도도 후반부 정도나 돼야지 가능하지 않겠느냐 생각됩니다. 금리 인하가 미국 쪽에서 일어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우리나라는 금리 인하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금리가 인하될 가능성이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상태도 거의 헬인데 여기 가계부채가 많은 상태 아닙니까? 이거 해결하기 전까지는 금리가 내려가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미국의 금리는 지금 오 점 오 퍼센트에서 내려오기 시작한다. 이게 사 점 오 퍼센트, 우리나라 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예요. 그래도 미국보다 높은 수, 어, 낮은 수준인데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여기서 우리나라 금리를 쉽게 내리기가 어렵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적어도 내년 정도는 우리나라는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또 없을 것 같다는 얘기죠. 물론 이벤트성으로 한두 번 정도 내렸다가 다시 올리거나 뭐 이렇게 하, 살짝 내리는 경우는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그거 크게 영향 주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내년에 많이 해봤자 한 번, 정말 많으면 한 두 번 정도 나올 것 같은데 경기가 좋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가계부채가 해소되지 않은 상태에서 금리를 두 번 이상 낮추기는 좀 어려울 겁니다. 대신에 미국의 금리가 낮아지게 되면서 증시라든지 이런 다른 환경으로는 좀 좋아지는 모습은 좀 있겠죠. 자, 어쨌든 네, 이런 부분들에다가 이제 피에프, 네, 이쪽 리스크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자, 이런 상태가 됐기 때문에 건설주들이 반등할 수 있는 것은요, 국내 부동산 쪽으로 볼 것이 아니라 어, 해외 시장, 글로벌 경기가 좋아짐에 따른 해외 건설 쪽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살아남을 애들은 누구다? 대기업들. 그래서 중소기업들 같은 경우는 반짝반짝 움직이는 변동성은 당연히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대기업들이 해외 쪽으로 진출하는 부분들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지금 전 세계적으로 경기가 내년도 후반부나 돼야지 그래도 뭔가 가시적인 효과가 나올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건설주들은 일단 조금 더 인내하시는 기간이 필요할 것 같다 생각됩니다. 그리고 좋아지는 시기보다는 훨씬 빠르게 주가에 반영되기 때문에 뭐 생각했던 것보다 더 그렇게 길게 기다리는 것보다는 그래도 상반기 정도는 좀 더 끈기 있게 지켜봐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당장은 어렵다. 이 이야기 예전에도 저도 해드렸지만 뉴스에서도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런 부분들은 그대로 적용한다. 실제로 우리 그 환경을 한번 보세요. 가계부채가 굉장히 역대급으로 많은 데다가 부동산 시장은 거의 냉각이고 집값 계속 떨어지고 있는 상태에다가 네, 미국은 금리가 높은 상태에 있는 상태라 우리는 뭐 올리지도 내리지도 못하는 상태가 되는 거고, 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당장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감안해서 건설주를 대응하셔야 됩니다. 저도 개세건설에 물려있는 상태지만 아, 상황을 보고 네, 좀 좋아질 것 같으면 조금 더 사서 네, 평단가를 낮추고 어떻게 좀 해봐야 되겠죠. 네, 그런 건 이제 나중에 할 일이고요. 지금은 그냥 어, 그냥 뭐 떨어지고 있을 때나 뭐 지금 상황이 안 좋을 때 계속 밀어넣지 마시고 그냥 놔두세요. 보고 있으면 아프겠지만 어, 기회가 옵니다. 기회가 올 때 그때 딱 한 방에 빡 그냥 해, 해가지고 대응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죠. 네, 건설주들은 답답하지만 조금 네, 긴 호흡으로 보시는 게 유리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국민주가 삼성전자에서 이차전지로 개미들의 대이동이 일어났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는 굉장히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백육십만 개인 투자자의 아픈 손가락이었던 삼성전자가 신고가로 돌아왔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들은 삼성전자 주가가 오르기가 무섭게 내다 팔면서 이 종목에서 탈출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자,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손절 매도하는 개인 투자자가 많았는데 이제는 본전 매도하는 개인 투자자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 아주 바람직한 일이죠. 이렇게 될 거라고 이미 예상은 다 해드렸지만, 네, 보면 볼수록 너무나 놀랍습니다. 왜냐면 어쩜 그렇게 항상 반복되는 역사, 반복되는 흐름, 반복되는 상황을 똑같이 만들까? 정말 옛날 사람들이 와서 다시 투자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어, 되게 재밌는 게 그 사람들이 아니에요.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와서 똑같이 <laughs> 투자를 하는데 똑같은 상황을 계속 만들어. 그러니까 이 증시시장에서 이런 어떤 주가를 조작하거나 이런 그 공포를 조장하거나 이게 계속해서 먹히는 거야. 똑같은 사람이, 그 새로운 사람이 들어와도 똑같은 역사가 반복되니까 이게 정말로 어, 따지고 보면은 뭐 완벽하다고 볼 수 없겠지만은 어느 정도 신뢰도가 높은 그런 투자 매매 기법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삼성전자 주식을 판 돈으로 이차전지 관련 종목을 집중적으로 사들이는 것으로 보인다. 이차전지주가 차세대 국민 후보로 떠오르고 있다. 네, 그 뭐 맘대로 하시라고 해요. 예전에 이 삼성전자 살 때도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쪽으로 넘어갔거든요. 절대 안 팔 것이다. 이것은 자식에게 물려줄 것이다. 기억나시죠? 네, 내가 왜 그랬지? 라고 생각하시는 그 시점이 이제 작년 연말, 네, 그, 그 시점, 네, 삼성전자가 가장 저점을 찍었을 때, 그럴 때 그런 생각들 하시면서 내다 파시더라고요. 이차전지도 지금은, 네, 계속 좋아 보일 거예요. 네, 열심히들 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네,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네, 삼성전자를 내가 왜 물렸지를 한번씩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삼성전자 도대체 왜 물린 거지? 왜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온 거지? 왜 겨우 본전 매도를 탈출하게 된 거지? 내가 삼 년 동안 왜 허송생활을 하게 된 거지? 어, 이런 생각을 하시면 지금 이차전지 감이 안 살 것 같은데 말이죠. 네. 물론 종목마다 차이는 있겠죠. 어떤 종목은 이차전지이긴 합니다만은, 네, 충분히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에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근데 문제는 그런 종목은 사지 않고 있잖아요. 위쪽에 있는 거, 저 꼭대기에 있는 거, 그런 것들만 사고 있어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정말, 어, 또 삼성전자에 꼴이 나게 되면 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가 어렵습니다. 네. 이제는 상승 랠리가 올 텐데 상승장에서 뒷걸음질 치는 주식을 계속 갖고 있다. 또는 수익이 안, 이거 상승장에서는요, 그냥 수익이 뭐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뭐 아니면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미만 이렇게 수익률을 줄 수 있는 주식을 갖고 있는 것도 사실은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 상승 랠리가 나올 때는 더 많은 수익이 나오거든요. 아무튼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보시면 되고요. 삼성전자는 지금 칠만 오천 원, 네. 칠만 오천 원 신고가입니다. 그리고 뭐 계속해서 에이아이 시장이 커질 것이다. 이 부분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이거를 미리 알고 매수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네. 아무튼 뭐 그런 거고요.
야, 이제 그동안 십만 전자 기대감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가 쏠리면서 국민주로 등극했었던 이런 부분들이 손절 매도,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올 때 물타기를 통해서 반등 나오니까 본전 매도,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거 정말 너무나 네, 반가운 소식이죠. 이번 달에만 일조 칠천오백억을 내다 팔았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반면에 네, 개인 투자자가 사들인 종목은 엘에스 머티리얼즈. 네. 신규 종목이니까 또 몰렸죠. 자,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 엘지화학, 에코프로 비엠 등 이차전지 관련 종목이었다. 삼성전자 주주에서 이제 이차전지 주주로 갑니다. 근데 높은 데서 사가지고 물렸는데 다시 그거를 높은 데로 또 간다. 정말 신기한 게요. 저점 매도, 고점 매수, 저점 매도, 이것을 생활화 시키는 사람들이 진짜 있다는 얘기, 진짜 이걸 반복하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 야, 이게, 이게 한번 딱 당했으면은, 아, 그러지 말아야 되겠다는 느낌 잘 들지 않을까요? 네. 아무튼요, 삼성전자 소액주주는 줄어드는 추세다. 네, 지난해 말 기준 오백팔십일만 명이었던 소액주주가 오백육십육만 명으로 또 감소했고요. 지금 주식을 계속 팔고 있기 때문에 또 감소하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더 줄어들 것이다. 네, 더 많이 줄어들어야 되겠죠. 네, 소액주주들 더 많이 줄어들어야 됩니다. 지금 이게 덤펑덤펑 빠지면서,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가 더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 상태가 된다면 주가가 더 많이 오르겠죠. 앞으로 어, 주가 더 많이 올라가면 더 많이 팔겠죠. 뭐 팔만 원대, 구만 원대 가면은 어, 상당히 지금보다 한 절반 이상은 개인 투자자가 줄어들지 않았을까. 이게 다 국부의 유출입니다. 외국인들한테 다 떠넘겨 주는 거 아닙니까? 아, 저는 절대 안 팔 거예요. 네. 반면 이차전지 관련주는 급격하게 세력을 불리고 있다. 이 개인 투자자들의 어떤 뭉침 현상이 일어나면 좋겠습니다만 이미 많이 올라온 곳에 또다시 이렇게 들어간다. 이러면 어, 미리 사서 수익 낸 개인 투자자가 이제 새로 들어온 개인 투자자에게 또 물량을 넘기는, 자기들끼리 이제 폭탄을 돌리는 그런 형태의 느낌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이쪽으로 보게 되면 네, 카카오가 높았을 때, 네이버가 높았을 때 그때 숫자를 이미 뛰어넘고 있다라고 하니까, 네, 현재 아, 이거는 네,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엘지 에너지솔루션, 포스코홀딩스의 소액주주는 모두 합쳐서 이백구십삼만 명이다. 그래, 그쪽으로 다 가자. 네, 다 가세요. 네. 이쪽으로 여러분들 수익 내려고 얼마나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대세 상승장이 올 수 있는 상태에서 여기 주도 주류가 아닌 이런 종목들은 좀 애매하겠죠. 물론 이차전지 또는 이제 전기차 시장이 커지면서 이쪽으로 어느 정도 기대감이 좀 생길 수는 있어요. 그래서 올라갈 수 있겠지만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만큼의 그렇게 다이나믹하고 엄청난 상승을 기대하기 어려울 겁니다. 그냥 뭐 조금 먹고 팔겠다면 모르겠습니다만 지금은 상승장을 기대를 하고 준비를 해야 되는 상태인데 어, 이미 올라가 있는 종목을 사겠다? 네, 아, 글쎄요. 네, 포스코 홀딩스 같은 경우는 상황에 따라 조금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만 이차전지 영향을 받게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저것도 쉽지가 않을 거예요. 네.
아무튼 네, 국민주가 달라지고 있다는 거, 뭐 이차전지 쪽으로 가실 분들은 가시는 거고요. 반도체 쪽에서 일로 넘어가고 있다니까, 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그쪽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쏠리고 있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당히 감사드립니다. 네. 그렇게 가시면은 우리는 경쟁이 줄어들게 되고, 네, 밑에서 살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지게 되겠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세 가지 이야기 전달해 드렸습니다. 미국은 다시 상승 랠리로 복귀되면서 좋은 흐름들을 보여왔고요. 기대치가 많이 높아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뭐 일단 차익 실현에 대한 부분들밖에 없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다시 반등을 빠르게 보여준 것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산타랠리에서 건설주들이 소외되어 있는데 건설주들은 조금 안타깝게도요. 네, 내년 상반기, 네, 그 이후까지도 주가 상승이 조금 미비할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최근에는 배당금이 높아졌다. 주가 낮아졌어요. 예, 주가가 낮아서 배당금이 높아졌다. 이런 소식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뭐 고배당주다 이렇게 얘기들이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실제적으로 뭐 배당을 많이 주는 걸 떠나가지고요. 배당주 투자할 거 아니면 어, 기업의 성장이 좀 담보가 돼야 된다는 걸 알아야 되고요. 기업이 성장하지 못하면은 또는 현상 유지를 하지 못한다라면 어, 배당금도 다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배당 다 못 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주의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건설주들은 조금 기다리시는 게, 네, 맞을 것 같아요. 조금 더 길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개인들은 삼성전자와 이차전지 이 두 개를 놓고서 이제 개인들의 주도주, 주도주라고 봐야 되나요? 개인들의 어떤 국민주가 이차전지로 옮겨가고 있다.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반가운 소식 중에 하나입니다. 삼성전자 쪽에 물려있던 사람들이 본전 매도, 손절 매도를 통해서 계속해서 빠져나가고 있다는 이야기고요. 그래서 이차전지 쪽으로 집어넣어주고 있다고 하니까 그러면 그 자리에서 팔고 나오는 자금들, 새로 산 사람들이 있으면 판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자금들은 계속해서 이제 또 다른 쪽으로 들어오게 되겠죠. 이런 자금의 이동 너무나 반가운 소식이긴 한데요. 조금 안타깝거나 걱정되긴 합니다. 그래서 어, 알아서 잘 하시겠지만, 네. 한 번만 더 생각하시고 좀 더 신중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책 한 꼭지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스타코믹스 이십이 페이지요. 살찐 돼지는 도축장으로 끌려간다. 아시죠? 네. 돼지가 살이 찌면 도축장으로 향하게 된다. 주식도 많이 오르게 되면 결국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다. 싸게 매수한 사람들은 차익 실현을 하고 싶기 때문이다. 많이 오른 주식은 누구나 알 수 있다. 쳐다보기만 해도 배가 아파오거나 지금이라도 사야 할까라는 고민이 든다면 당신은 그 주식을 매수하면 절대로 안 된다. 네. 아시겠죠? 배가 아프면 화장실 가시란 말이에요. 주식을 살려고 하지 마시고. 네. 무슨 말인지 충분히 이해가 됐어요 생각합니다. 꼭 그 부분들을 하셔가지고 누리세요. 누리고 계좌를 지금은 조금 천천히 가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서 누적이 되고 상승 추세 전환이 되면 굉장히 큰 성장을 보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그날까지 잘 살아남으시고요. 잘 어, 버티시고 잘 유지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마지막 네, 동짓날이지만 네. 음, 아주 그냥 뿔구죽죽한 네, 팥죽의 장세를 한번 기대해 보자고요. 자, 저는 장중시황 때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